우리 대학교는 사회진출 분야 중심으로 설계된 교과목 모듈을 학생들이 선택해 이수하는 마이크로모듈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모듈제는 기존 복수전공제의 이수 부담을 완화한 이중전공제로 학생들은 본 제도를 통해 보다 쉽게 전공 역량을 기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마이크로모듈제를 실시하는 학과가 한정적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최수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 1월 교내 홈페이지 학사 공지를 통해 2022학년도 마이크로모듈제도 이수 희망자를 모집했습니다. 마이크로모듈이란 학과 내 또는 학과 간 조합이 가능한 최소 단위 교과목 묶음으로 설계된 교과과정입니다. 학과에서 진출 분야별 모듈을 설정하면 학생들은 관심 분야의 모듈을 선택해 필요한 교과목을 체계적으로 수강하고 이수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마이크로모듈제 모집은 지난 1월 14일부터 지난달 28일까지 진행됐으며 지난 7일에서 3월 31일까지 추가 모집이 진행됐습니다. 마이크로모듈제는 모집 기간 중 소개 영상과 안내 페이지를 통해 학생들의 관심을 높였습니다. 현재까지 개발된 모듈은 기계공학과의 기계설계역량특화, 경영학과의 비즈니스 매니지먼트 외 2개, 식품영양학과의 식품 R&D 외 1개 등으로 14개 학과의 교과목을 포함한 32개가 있습니다. 해당 제도를 살펴보면 전체 학과가 아닌 일부 학과만 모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교 측은 학과 모듈 개발에 대해 향후 전체 학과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했지만 아직 어떤 학과가 개발될지는 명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이크로모듈 제도는 1인당 신청 및 이수 가능한 마이크로모듈 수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여러 모듈을 조합해 새로운 융합전공 분야의 학습 지원도 가능합니다. 마이크로모듈을 이수하면 별도 증명서가 발급되며 졸업증명서에 이수한 모듈 명칭이 표기됩니다.
저는 바이오 의약품 개발 모듈을 일단 신청했고요. 이런 마이크로 모듈제 설명회 한번 가서 들어보니까 원하는 진로 분야를 생각한 게 있으면 그런 진출을 위한 발판 마련도 가능하고 이제 하나의 스펙으로 그 간, 이수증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관심을 가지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막 학기 초라서 막 엄청 장점은 잘 못 느끼겠지만 그래도 이게 신청을 했는데 제 생각이랑 너무 달라서 저랑 안 맞을 수도 있는 건데 중간에 포기해도 막 불이익이 없다는 점은 일단 좋은 것 같고요. 단점은 어, 수강, 저는 너무 듣고 싶은데 수강 신청을 실패하면 그냥 그대로 못 듣게 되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너무 듣고 싶어도 수강 신청이 잘못돼서 교수님도 안 받아주시고 하면 그냥 그대로 이수증도 그런 다 물 건너 가버리니까 그게 좀 아쉽습니다.
학교는 처음 선보이는 학사제도를 학생들이 알 수 있도록 학과별로 자세한 안내를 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사후 만족도 파악을 통해 학생들에게 유익하고 효과적인 교육을 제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학생들은 새롭게 운영되는 마이크로모듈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가해 개개인의 진로 설정과 역량 강화를 위한 기회로 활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우뉴스 최수빈입니다.